음, 음, 음. 와, 뭐야. 그리드 모드에서 그렇게 쓸모있진 않은데 뭐 나와준 것만으로 반갑네요, 되게. 일단 웨이브 시작해봅시다, 바로. 더럽혀진 이브는 체력 반칸만 남으면 이렇게 칼 모드로 변환되니까 이거 이용해서 좀 초반에 뚫어줄게요. 눈물로만 싸우기엔 초반에 좀 딜이 약하니까 이렇게 해주고, 이브로 체크마크 안 찍혀있는 게 그리드 모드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리드 모드로 오랜만에 들고 와봤고요. 또 일반 그리드 모드 그냥 하면 재미없으니까 보스들이 다 그리드 모드 테마로 바뀌는 모드를 한번 들고 와봤습니다. 테스트를 해보니까 바뀌는 보스도 있고 안 바뀌는 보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바뀐 애들 볼 수 있길 바라면서, 아씨! 누르려 오메 조심. 바뀐 애들 볼 수 있길 바라면서 지금도 나왔죠? 약간 키퍼처럼 생겼네요, 상점 주인처럼. 이번에는 Duke of Flies였는데 너무 빨리 죽여서 제대로 못 봤네요. 둘 다 약간 키퍼, 상점 키퍼 느낌 나는 그런 코스튬을 입고 왔네요. 그리고 열쇠 사서 보물방도 한번 뚫어줘 보고요. 어, 빨대는 뭐, 빨대? 정확히 어떻게 쓰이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얘를 자주 쓸 기회가 없어서 대충 뭐 이렇게 하면은 방 전체에 아이작 데미지, 캐릭터 데미지 플러스 적 최대 체력 십 퍼센트의 피해를 준다는 것 같아요. 음흠. 뭐 나쁘지 않을 수도 있겠네요. 악마방을 들러만 볼게요. 좋은 거 안 나오면 뭐 그냥 천사방이랑 같이 악마방 노려주면 되는 거고, 얘는 지금 당장 막 필요한 느낌은 아니어서 스킵을 해줄게요. 천사방 같이 노려보고 이대로 내려가 봅시다. 아까 열쇠를 사뒀으니까 보물방 바로 입장해주고, 루티플럼은 뭐 약간 벨제붑 채워주는 느낌으로 먹어주고, 사거리도 뭐 나쁘지 않네요, 지금 당장은. 타워의 저주는 안 먹어줄게요. 저건 좀 별로여서. 저주방 한번 들러보고, 구피의 꼬리 뭐 그리드 모드에선 효과가 없긴 한데 뭐 구피 세트니까 한번 챙겨줘 보고요. 열쇠 할인할 때 좀 쟁여준 다음에 바로 다음 웨이브 시작해봅시다. 초반에 그래도 이상한 버섯으로 데미지를 좀 보충해줘서 그런지 딜 자체는 나쁘지 않네요. 이브 자체가 핏덩이들 때문에 디피에스 높은 것도 있지만 굉장히 잘 뚫리는 중이고요.
체력 관리를 좀 신경 써서 해주고요. 저번에 체력 못 보고 핏덩이 막 소환하다가 한 번에 죽은 적이 있어서 이번엔 그런 거 좀 주의해 줍시다. <clears throat> 돈 좀 모아서 restock을 좀 돌려볼까요? 파이어 마인드도 음... 뭐 언젠가 자폭할 것 같긴 한데 한번 사보긴 할게요. 지금 딜이 좀 부족한 느낌이어서. 야, 레리 주니어는 황금색으로 변해버렸네요. 다음 보스는 변종 파리 공작인데 아까보다 좀 더 바뀐 것 같죠? 아까는 그냥 상점 주인같이 생겼었는데 이번에는 눈에 동전까지 생긴 게 약간 키퍼, 아이고 맞을 뻔. 약간 키퍼 느낌 나게 바뀌었고요. 다음 보스까지 바로 이어서 싸워봅시다. 아쉽게 이번에는 미니 보스여서 메인 보스가 아니어서 모드가 적용돼서 나오진 않았네요. 일단 악마방 열려줬으니까 들어와 보고요. 어, 연옥만 사주고 나가줄게요. 이러면. 내려갑시다. 열쇠 할인할 때 쟁여뒀던 걸로 보물방 바로 열어주고요. Sulfuric Acid도 되게 좋아요. 이렇게 장애물 좀 부숴서 이런 열쇠 같은 것도 얻어줄 수 있고 해골 같은 것도 부숴서 뭐 카드 같은 거 나오면 좋으니까요. 최대 체력 좋네요. 최대 체력이랑 장신구. <laughs> Missing 포스터. 죽으면 로스트로 부활하는 보험도 들어놓을 수 있겠네요. 일단 상점도 한번 확인해주고. 상점이 막 그다지 인상 깊지는 않네요, 지금까지. 바로 웨이브를 시작해봅시다, 일단. 근데 빨대도 쓰다 보니까 약간 이렇게 웨이브 형식으로 진행되는 그리드 모드에서는 나쁘지 않아 보이긴 하네요. 딜 자체는 좀 안 좋긴 한데 소소하게 방 전체에 데미지 입히는 느낌으로 쓰면 꽤 괜찮은 것 같아요. 연사가 좀 낮으니까 위로상 한번 사줄까요? 이런 거 하나 사주고 폭탄. 폭탄으로 니케라이 키퍼 죽여서 이렇게 돈 좀 벌어준 다음에 보스전 바로 시작해봅시다. 이번엔 이번에도 미니보스가 나와서 다음은 어 로키. 로키는 약간 이마에 하트가 달려있는 채로 나왔네요. 소환하는 자폭파리도 약간 다르게 생겼고요. 잡아준 다음에 어 뭐야, 올백이 나왔네요, 얼떨결에. 뭐 일단 바로 싸워주고요, 최종 보스. 운스탯 높으면 파이어마인드가 불쓸... 오! 요즘 혈사포가 엄청 많이 보이네요. 아주 좋아요. 이렇게 해주고, 아 이거 황산도 있으니까 비밀방도 한번 찾아보긴 합시다. 소울하트 돌려받고 블랙하트까지. 체력 수급하는 거 좋네요. 악마방 아이템들 때문에 체력 좀 까먹었었는데 수급하는 거 좋고, 이대로 내려가 봅시다. 보물방은 얘도 벨제붑 진행도긴 하네요. 하나 남았고 비행까지. 체력도 뭐 나쁘지 않아요 지금. 체력으로 핏덩이도 더 많이 만들 수 있고 악마방 아이템도 얻을 수 있으니까 꽤 괜찮고, 일단 이렇게 웨이브 시작해봅시다. 혈사포 있어도 방심하지 말고 좀 조심해줍시다. 오메. 뭐 그래도 대부분 탄막 같은 건 핏덩이들이 어느 정도 몸빵해주니까 또 다행이네요 그나마. 오메 뭐야 뭐야 뭐야. 이런 다가오는 애들 조심해주고요. 깜짝아. 바로 perfection 이뤄주고 웨이브 클리어 해준 다음에 체력 좀 잃어버렸으니까 소울하트 하나 챙기고 보스전 바로 시작해봅시다. 어, 얘네도 약간 바뀌었네요. 금목걸이 같은 거 쓰고 소환하는 애들도 약간 다르게 생겼네요. 전체적으로 약간 키퍼 느낌으로 바뀐 것 같아요. 몬스트로 이 점 영도 바뀌었고요. 이렇게 마지막 웨이브까지. 엄마의 심장도 <laughs> 되게 신기하게 바뀌었네요. 무난하게 잡아주고요. 잡아주는 건. 악마방에는 혈사포, <laughs> 메가 혈사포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이렇게 충전하면은 데미지랑 넓이가 좀 더 넓어지는 메가 혈사포가 되고요. 이대로 내려가 봅시다. 바로 보물방 체크부터 해주고요. 샴쌍둥이 지금부터 모은다고 생각하고 집어준 다음에 비밀방도 황산으로 찾아줬네요. 그 다음은 이동속도의 데미지. 이것도 되게 좋고요. 상점 확인해 봅시다 이제. 일단 책가방, 그리고 여기서 restock 좀 돌려봅시다. 어 뭐야, 오! 디 식스. 그리고 샤프 플러그도 되게 도움 될 것 같아요. 여차하면 체력 까면서 충전하면 되니까 이것도 되게 괜찮고, 악마방 같은 데서 디 식스 좀 써주는 걸로 합시다.
아, 이거 황산 쓰는 걸 깜빡했네요. 이거 써준 다음에 <clears throat> 변종 몬스트로 이 점 영도 잡아주고요. 보스까지 한번 싸워봅시다. 오, 얘 이름 뭐였지? 아무튼 거미 친구도 약간 키퍼처럼 다 변형돼서 나왔고, 이번엔 로키. 얘는 폴른 원이었던 것 같은데 이름이. 얘도 되게 황금황금해져서 와줬네요. 잡아주고 마지막 phase까지. <laughs> 돼지 저금통으로 바뀌었네 얘는. 아, 귀엽게 잘 바뀌었네요 다. 악마방은 바빌론의 창녀. 원종 이브 아이템이니까 이것도 약간 기념하는 느낌으로 챙겨주고. 내려갑시다. 그리드랑 싸우기 전에 마지막 층이고, 어 뭐야, 지금 보니까 체력 자체는 되게 부족한 편이네요. 음, reroll을 좀 돌려봅시다. 체력이 좀 부족해서 많이 체력 보충해줄 수 있는 걸로 나오면 좋겠는데, 이거 그냥 점심까지 사주는 걸로 할게요. 이거 돈 모으면. 생각보다 되게 많이 맞았나 보네요. 이렇게 하고 연옥도 잊고 있었지만 좀 잘 좀 터트려주고요. 이렇게. 그 와중에 막 쏘다가 비밀방까지 찾기. 마지막 phase 잘 정리됐고, 비밀방엔 이터널 하트도 나쁘지 않아요. 다음 층의 최대 체력이니까 이것도 나쁘지 않고, 점심 이런 거 사주고 피 회복을 위해 좀 더 돌려봅시다. 아, 뭐 그렇게 쓸만한 템이 나오진 않네요. 그냥 체력 다 사주는 걸로 할게요. 그냥. 오! 천사 보스는 지폐 날개를 달고 있네요. 이것도 되게 신선하네. 야, <laughs> 생긴 거 봐. 혈사포 조심하면서 정리해주고요. 돈 남는 거 나머지는 다 소울하트에 사줄게요. 얘네 해골까지 다 소환하는 해골까지 금색이네요. 되게 잘 만들었다. 여기 안엔 뭐 딱히 볼만한 게 없고, reroll하면 테크 테크 혈사포도 꽤 맛있죠. 이렇게 전기 같은 게 둘러지고 혈사포에. 이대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준비하고 액티브 혈사포 써서 메가 혈사포 만들어주고요.
체력 좀 잘 보면서 합시다. 연옥 같은 것도 좀 잘 소환해주고 체력 다시 채워줬다가 오메 조심. 와, 연옥 소환. 열쇠는 좀 빨리 정리합시다. 얘네 쫄병 나오면 좀 귀찮아져서. 오, 다행히 혈사포에서 잘 잡아줬고 열쇠 잘 정리해봅시다. 연사가 생각보다 너무 느려서 좀 불편한 면이 있긴 하네요. 체력 먹기 전에 아! 와, 피 너무 없는데? 오메, 잠깐만요. 어, 어... 좀 침착하게 집중 좀 해줄... 아이고, 이거는 맞으면 안 됐는데. 오메, 조심. 오, 혈사포. 오메. 와! 오, 조심. 얼마 안 남았는데 어딨니? 안 보인다, 친구야. 나와라, 니가 먼저. 친구야. 저기 있네. 어우. <laughs> 야, 생각보다 엄청 빡셌어요. 역방향 여제 카드 해금해주면서 다행히 잘 깨줬고 오늘은 여기서 가보겠습니다. 지지!